150만 광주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시민과 함께 광주다운 의회를 만들어가고 있는 광주광역시의회 김용집 의장입니다. 2021년 새해 광주광역시의회 공식적인 첫 의정활동인 제295회 임시회가 2월 1일부터 8일까지 진행되었습니다. 이번 임시회는 광주시와 시교육청의 새해 목표와 방향을 수립하고 시민의 행복을 높이기 위한 다양한 안건을 심의 의결하는 매우 뜻깊은 회기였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이번 제295회 임시회의 주요 내용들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광주광역시의회 의정뉴스입니다. 이번 회기에서는 이용섭 시장과 장휘국 교육감의 업무 보고와 5분 자유발언 및 각 상임위원회별 심사보고가 진행됐습니다. 이번 회기에는 의견 청취의 건 5건, 동의안 1건, 결의안 2건, 조례안 30건으로 총 38건의 안건을 심사했습니다. 이 중 광주광역시 청년정책 기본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등 34건이 원안 가결됐으며 광주광역시 도시계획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등 4건이 수정 가결됐습니다. 광주복지연구원 원장 인사청문 특별위원회 구성 결의안 등 2건의 안건을 의결했습니다. 먼저 김동찬 의원이 발의한 소상공인 지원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은 주소와 사업장을 둔 관내 소상공인에서 사업장 기준으로 변경해 지원 대상을 확대하여 향후 노동시장 취약계층인 소상공인의 고용보험 가입을 확대하고 독려하여 고용 안전망을 확충한다는 점에서 의의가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정순애 의원이 발의한 광주광역시 개인형 이동장치 안전증진 조례안은 개인형 이동장치로 인한 교통사고의 증가와 무분별한 주차 문제 등 시민들의 불편이 가중되고 있어 안전계획을 수립, 시행하고 교통시설 정비와 주차시설 설치, 안전가이드 마련, 교육 및 홍보 사업을 실시하고 도로의 통행을 방해하는 경우에는 도로법이 정하는 바에 따라 필요한 조치를 하도록 했습니다.
김나윤 의원이 대표 발의한 광주광역시 양봉산업 육성 및 지원 조례안은 양봉산업의 육성 및 지원에 필요한 전문 인력을 양성하게 하고 국제협력 및 해외 시장 진출을 촉진하기 위해 양봉산업 관련 기술과 인력의 국제교류 및 공동연구 등의 사업을 추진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시민들과 반복적으로 갈등하고 때론 소송으로 대립하는 도시공사는 임대아파트에 거주하는 시민들의 불안과 주거 부담을 가중시키고 있을 뿐 아니라 코로나19 위기 속에서 어렵게 생계를 이어가고 있는 시민들을 더욱 고통스럽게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각화 농산물 도매시장 이전에 따른 대체 부지와 재원 방안 마련이 어렵다는 이유로 오랜 시간 논의되어 왔던 문제가 다시 수면 밑으로 가라앉는 것은 아닌지 지역민을 대표하는 본의원은 깊은 유감을 표하는 바입니다.
검증 절차를 거치지 않고 진행된 이 사업은 작년 말에야 수탁자와 계약을 해지하고 16억 중 11억 6,800만 원을 반납받았습니다. 2억의 예산을 들여 실시한 연구 결과에서 청년들이 가장 선호하는 방식으로 진행되지도 않았을 뿐 아니라 2년 이상 지체된 이 사업의 대상자도 당초 30명에서 8명으로 축소되었습니다. 약 30억의 세금이 사용되는 사업이 어떻게 11호만 진행되는 것이 아니라고 예산을 절감시켰다라는 말이 나올 수 있는지 이해할 수 없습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150만 광주 시민 여러분, 우리 광주광역시의회는 신축년 새해를 다짐하는 사자성어로 어려움을 극복하고 새 길을 개척한다는 의미의 극세척도로 정했습니다. 1년 넘게 이어지고 있는 코로나19를 하루빨리 이겨낼 수 있도록 시민 모두가 극세척도의 마음가짐으로 광주 정신을 실천하는 신축년 한 해가 되었으면 합니다. 시민 여러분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십시오. 이상으로 의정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